자, 57번. 항상 there is there라는 명사까지 끊으시면 돼. 쭉 가서 지금 Japanese legend까지 끊으시면 되겠지? 항상 구조 분석이 중요한 거야. 그럼 Japanese legend까지 문장이 끝난 거지. 자, 끝나고 지금 about a man까지 전치사고 날렸고, 그 다음에 renowned for는 뭐뭐로 유명한 이 말이잖아. 그럼 얘는 지금 앞에 있는 명사 꾸미고 있지? 이렇게. 자, 다음에 renowned for의 목적어가 his faultless manners까지. 여기까지 문장 완성. 됐지? 자, 문장이 끝나고 지금 visited는 타동사 pp, 그 다음에 얘는 타동사 ing. 그럼 뒤에 지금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타동사 ing를 잡으시면 되겠지? 정답. 자, 두 번째 마찬가지 지금 콤마 다음에 지금 완전한 문장이 지금 들어오고 있잖아. 그럼 여기서 지금 wanting, wanted 얘는 지금 분사구문이지. 마찬가지로 지금 형용사 세트를 묶고 있는 거야. 그제? 근데 want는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할 수가 있잖아. 그럼 뒤에 지금 목적어가 있는 거지. 얘를. 그래서 목적어 있기 때문에 얘도 뭐다? 타동사 ing. 자, 그 다음에 지금 as well as가 나왔는데, 자, 얘를 보시면, 자, 이렇게 왔을 때 지금 여기 있는 honor에 만약에 걸리면은 to 플러스 동사원형 여기에 걸면은 얘가 답일 거고, 그 다음에 wanting에 걸면은 observing이 답이 될 수도 있잖아. 그제? 그러면 지금 둘 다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얘는 그냥 해석해서 보셔야 돼. 알겠지? 해석해서. 그럼 해석을 해 보시면 이거지. 지금 어떤 그 오래된 일본의 어떤 전설이 있었는데 어떤 남자에 대한 어떤 전설이 있었다는 얘기지. 근데 이 사람은 이제 뭘로 유명하냐면 결점이 없는 어떤 매너로 굉장히 유명한 거지. 근데 이 사람이 지금 어떤 마을에 지금 방문했다고 지금. 그제? 자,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주체가 지금 마을 사람들이고, 그래서 마을 사람들이 어떤 연회를 준비를 했지 지금. 근데 이 마을 사람들이 뭐다? want, 이거 원하다, 이 주체잖아 지금. 그럼 마을 사람들이 뭐다? 원했기 때문에 어떤 그 연회를 준비를 했다고 지금. 근데 마을 사람들은 뭘 원했냐면 honor 그러면 이제 어떤 사람을 명예롭게 기리다 이런 말이잖아. 그래서 그 사람이 이제 되게 유명하니까 이 사람을 굉장히 좀 명예롭게 기리기 위해서 그걸 원했기 때문에 마을 사람들이 연회를 준비한 거지. 그제? 그래서 이 사람을 이제 기리고 그리고 뭐다? 이 사람들을 뭐다? observing? 보기를, 아, observing이 아니지? 그래서 이 사람을 기리고 뭐다? 이 사람을 보기를 원했기 때문에 그 마을 사람들은 연회를 준비했습니다. 이게 맞겠지? 근데 만약에 여기에 observing이 돼버리면, 얘가 돼버리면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조금 이상해지긴 해. 얘가 되면 아, 그 사람을 기리기를 원했기 때문에 그리고 그를 관찰하면서 마을 사람들의 연회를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돼버리거든. 무슨 말인지 이해되겠어? 이해돼? 얘네 해석상으로 어색하지? 됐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에 동사 원형, 동사 원형을 걸어주시면 되는 거야. 이렇게. 됐어?